오늘 우리 찬우 씨 어머님 생일이라고 하셔가지고 축하 빵빠레 한번 울리고 가겠습니다. 네. 연주자분들 어머님이 오시는 경우는 드문데 어머님이 지금 한 세 번째, 네 번째 되시는 것 같아요. 가끔 우리 아들이 어떻게 노래하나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세 번째 정도 오시는 것 같아요. 우리 목요일에 불러주시는 지웅 씨 어머님, 또 한 분은 이제 전에 하셨던 가수분 어머님 오셨었는데 오늘 제가 아까 그래서 미리 성함을 좀 여쭤봤어요. 정현숙 씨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, 오늘 두 번째 생일로 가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생일. 네. 여러분 지금 저희 클라비스에 한 300분 계신데요. 한 3,000분 계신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. 우리 찬우 씨 어머님인데요. 정현숙 씨의 밝혀도 되나요, 나이를? 네, 52번째 생일이시래요. 오늘 축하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현숙 씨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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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숙 씨 52번째 생일을. 우리 저쪽에 계신 남자분께서 이쪽 보시고 현숙아 생일 축하해 한번 해주세요. 크게. 네, 네. 네. 아, 그리고 이쪽에 그 맞은편에 계신 쪽에서 우리 여자분께서 언니 생일 축하해요 한번 해주세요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현숙 씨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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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숙 씨 52번째 생일을.